아버지 혼자 이 닦으시고 이렇게 다리 걸어오셔서 면도도 혼자 하십니다. 음. 아버지 다리 오른쪽 지지하고 직접 세수도 하십니다. 뭐 이렇게 잡으시고 다리가 아프. 어. 머리가 짧은데 이제 빗을 게 뭐. 네. 주간보호센터 가시는데 아주 머리 빗 대단하십니다, 아버지. 음. 얘부터 발부터 오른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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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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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이제 일곱 시 십 분이니까 오, 오십 분 동안 있고 좀 쉬다 내려가세요. 지쳐서 안 돼. 지쳐서 안 돼. 힘들어서. 오늘 이 옷 입지 마세요. 이거 며칠째 입으시는데 입지 마세요. 다른 거. 윗도리 다른 거. 자, 오늘 이 옷 입으세요. 저건 빨, 빨래 할 거야, 이제 이따. 며느리, 은빈 엄마 오면은 빨래 다 오늘 할 거야.
그래.
예, 예. 이렇게 입혀드릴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팔, 팔 넣으셔. 팔. 팔, 팔 이쪽으로 팔. 팔, 팔 넣으셔. 팔. 팔 넣으셔. 됐어. 어, 그렇게. 음. 자, 양말. 양말 이렇게. 이렇게 신으시오. 잠깐만. 양말 신겨드려. 양말. 아버지, 이렇게 양말. 양말 이쪽으로 오른쪽. 오른쪽으로 신겨드려. 자, 기부, 기부스한 쪽 발 이렇게 신겨드려. 이렇게. 이제 바지 입어, 바지 입혀주세요, 바지. 자, 바지 이렇게. 감싸. 일어서면서, 일어서면서. 저 바지요, 바지 이렇게. 이렇게. 바지. 아이고. 여기 발이 이렇게 봐. 발. 이제 일어서면서, 일어서면서 잠깐만요. 자, 자, 이렇게. 아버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봐. 바지. 바지 올려.
윗도리 집어넣고 해야지. 바지, 바지, 바지 이렇게. 그래, 이제 이렇게 여기 잡고. 자, 아버지 이렇게 잡고 앉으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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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셔. 잠깐, 앉, 잠깐 앉으셔. 잠깐 앉으셔. 한 이십 분 쉬었다 내려가도 충분해요. 예, 바깥, 예, 오늘 이 바깥 입지 마세요. 바깥 조끼, 그냥 이 상의 오늘 바깥 조끼, 바깥 조끼 입지 말고 이 윗도리만 입고 출근합니다. 등원합니다. 아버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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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한번 해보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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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버지 여기 여기 냄새 나요. 냄새. 이따 창문 열고 환기 좀 시켜요. 냄새가. 하나만 드셔. 영양이 부족하니까 딸기 하나만 드셔. 이거 급할 때 드시는 거고. 아, 아버지 저 십오 분만 누웠다 올게요. 예, 좀 이따. 예, 아버지 봉투 몇 번 확인하십니다. 확인하십니다. 센터장님, 이사장님 조금 명절 여기로 주실 거. 아버지 오늘은 손수 직접 면도도 하시고 양치도 하시고 세면도 하시고. 자, 옆에 오른쪽 딸 바, 예, 버티칼 이따 올릴게요.
저 밖에도 올려.
버티칼. 예, 오늘은 이제 하고. 예, 베란다 버티칼 올리라고 하셔서 밖에 경치 보시고.
더, 더. 됐어.
거, 유리가 어, 이쪽은 놔둬요.
됐어.
추워. 이쪽은 추워. 추워. 이쪽은 추워. 아버지. 이쪽은 안 놔도 돼. 추워요. 여기는 온도가 낮아서 놔두세요. 이거는 괜찮아. 아버지 오른발을 먼저 오른발을 오른발을 먼저 디뎌야. 오른발을 먼저 디뎌야. 왼쪽 끌고 가죠. 오른발을 디뎌. 또 오른발을 디뎌. 이게, 이게 또 화장실 지금 이렇게 용변을 못 보셔서 다시 들어가십니다. 예, 나갈 시간 돼서 화장실 용변 계속 못 보셔서 여기 시간 줄이려고 식탁 앞에 앉아 계십니다. 자, 엄마 어제 와서 민서방이랑 아버지 머리 이발 해드리고 점심 접대하고 센터에다 또 귀한 선물 넣고 고생 많았어요. 또 만나, 장엄마, 장아빠. 이제 좀 이따 전화 오면 내려갑니다. 미리 안 내려가고 휠체어 타실 준비합니다.